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고 신에게 버림받은 자가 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죄에서 해방시켜 구원해주지 않으십니다. 죄에서 해방되어 구원을 받은 자는 반드시 또 다른 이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며 죄에서 빼내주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조건을 분명하게 알려주셨고 그 구원의 조건은 진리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인봉하신 보증으로 그 마음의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확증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봉하시고 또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의 이 마음에 또는 감각에 주셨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방법을 모르고 무작정 하는 행위의 신앙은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다름질하는 경기장에서는 진리로 인을 맞으며 허공을 때리는 것 같지 아니하므로 그 진리는 정확하고 논리적이며 빈틈이 없고 이치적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정확하게 지금 내가 이런 방법으로 다름질하기를 확실치 않은 또는 보이지 않은 것 같이 아니하니 이런 방법으로 싸우는 것은 허공을 때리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 몸을 굴복시켜 또한 예속하에 두는 것은 또한 노예로 삼은 것은 다른 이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고 자신이 어떻게든 신에게 버림받은 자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라는 뜻입니다. 칼로 허공을 휘둘러봐야 아무것도 베어내지 못합니다. 신앙의 목적은 죄를 사함받고 자기에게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는 확실한 새 하늘의 진리로 통치하는 신을 만나 가르침을 받는 새 땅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의 몸을 신에게 굴복시키며 신의 예속하에 두어야 합니다. 또한 그 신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받았으면 또다시 다른 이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고 자신이 어떻게든 그 신에게 버림받은 자로 발견되지 않아야 합니다. 신에 대한 순종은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구원을 원하시는 당신의 잠자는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어 재림하신 주님을 만나시길 빌겠습니다. 먼저 구원을 받은 천만 천사들이 셋째 하늘에서 우주적 교제를 하는 곳이 장자들의 총회입니다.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영안이 열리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